노래 Fields of Gold를 들으면 어릴 적 추억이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노래의 주인공 뮤지션 스팅에 대해 함께 알아봅시다. 스팅은 그의 작품에서 감미로운 멜로디와 깊은 가사로 속속들이 감성을 자극합니다. 그의 음악은 톡톡 튀는 매력과 감수성을 담아냅니다. 무언가 독특한 보이스와 고급스럽지만 사치스럽지 않은 그는 참 매력적인 뮤지션입니다. 스팅은 더 폴리스라는 밴드의 멤버로서 데뷔해 그의 음악은 전 세계를 사로잡은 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솔로 아티스트로 활동하면서 창의적인 음악성과 경지에 이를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앨범 중 하나인 Ten Summoner's Tales를 통해 그는 자신의 음악적 특색을 뽐내며 수많은 팬들을 홀릴 만큼의 가창력을 선보였습니다. 스팅의 노래에는 사랑, 우정, 평화와 같은 주제가 자주 등장합니다. 그의 음악을 통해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소중함을 깨닫게 되죠. 또한 스팅은 환경보호 운동가로서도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우리에게 보다 나은 세상을 상상하고 실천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스팅의 음악은 우리에게 감동적인 이야기와 생각할 거리를 제공해줍니다. 여러분은 스팅의 음악을 듣고 어떤 감정을 느끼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